지난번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방영할 예정인 드라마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너무나 기대되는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첫 번째 작품으로는 티비엔에서 시월에 방영될 예정인 정년이입니다. 드라마 정년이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직후 소리 하나만큼은 타고난 소녀 정년이 김태리의 여성국극단의 입성과 성장기를 그린 웹툰이 원작인 드라마인데요. 특히 김태리가 머리를 짧게 자르고 꾸미지 않은 듯한 모습으로 새롭게 변신한 모습이 기대가 되며 라미란과 신예은의 연기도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작품으로는 티비엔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방영할 가석방 심사관 이한신인데요. 고수와 권유리의 만남으로 충분히 기대감을 불러 모으는 드라마이며 통쾌한 사이다 드라마라고 하는데요. 재소자들의 가석방 여부를 결정짓는 막강한 권력을 손에 쥔 남자 고수가 그만의 방식으로 정의를 어떻게 집행할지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 작품으로는 넷플릭스에서 방영할 경성크리처 투입니다.
누구랑 엮이는 거 딱 질색이라.
사람이 죽었잖아.
과연 현대로 넘어온 경성크리처 시즌투는 어떤 모습일까요? 시즌원의 결말에 실망하신 분들이 적지 않아 있었던 만큼 시즌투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내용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생기며 시즌투에는 새롭게 등장하는 배우가 있는데요. 바로 이무생과 배현성 그리고 한동희입니다. 그들의 활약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네 번째 작품으로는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인데요. 시월에 방영할 예정인 드라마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는 한국 최고의 프로파일러 한석규가 자신이 수사 중인 사건과 연관된 딸 채원빈의 비밀을 알게 되며 겪는 딜레마를 그린 가족 심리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아빠도 지금 나 의심하는 거지.
흥미로운 스토리라인과 두 배우의 연기가 기대되는데요. 특히 한석규가 오랜만에 하는 작품이라서 더욱더 기다려집니다. 다섯 번째 작품으로는 오징어 게임 투인데요. 시즌투에는 새로운 출연자 임시완과 강하늘, 박성훈, 양동근을 주요 인물로 묘사하고 있는 만큼 각자가 맡은 역할도 궁금해지는데요. 오는 십이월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작품은 십이월에 방영할 예정인 사극원경인데요. 차주영과 이현욱이 남녀 주인공으로 캐스팅이 되어서 화제가 되었으며 오랜만에 꽤 괜찮은 사극 한 편이 나올 것 같은 기대감이 드는데요. 태조 이방원과 원경왕후의 삶을 재조명하여 새로운 관점에서 만들어낸 사극이며 이성민도 출연한다고 하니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일곱 번째 작품으로는 넷플릭스에서 방영할 예정인 트렁크인데요. 어느 날 갑자기 호숫가에 트렁크가 떠오르며 그로 인해 드러나기 시작하는 비밀스러운 결혼 서비스와 그 서비스로 만난 두 남녀 공유와 서현진의 이상한 결혼 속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특히 오랜만에 드라마로 돌아오는 공유의 모습이 너무 기다려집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하반기 드라마는 로맨스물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좀 더 다채로운 하반기 드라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드라마가 가장 관심이 가시나요?